안녕하세요. 꼬마 아이티 크리에이터의 꼬아입니다. 오늘은 애플이 아닌 엠지텍 무선 헤드셋 펜타 엑스 십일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거만 리뷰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펜타 엑스 나인이랑 같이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박스 차이는 이게 여기 있는 받침대 때문에 얘가 훨씬 큽니다. 펜타 엑스 십일이. 자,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도 한 이 점 오 개 들어갈 수 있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보여주고 있어요. 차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높이도 얘가 좀 더 높아요. 그리고 앞에서 봤을 때는 펜타 엑스 나인이 좀 더, 좀 더 큰 것 같긴 해요. 자, 한번 열어보는데 이 스티커가 처음에 왔을 때부터 자꾸 띄어져서 기분나지 않고 짱, 슈앙 딱 열어주면 처음부터 보이는 것이 설명서. 음, 마이크, 마이크 탈부착이라고 합니다. 마이크 탈부착 마이크. 그리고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 그리고 마이크로 오 핀 유에스비 케이블. 이야, 야, 이거는 커서 카메라가 꽤 가까운데 일단 박스의 재질은 그냥 나무, 아니 나무랜다, 종이. 박스의 재질은 그냥 종이 느낌이고요. 이렇게 헤드셋과 오, 뭐야? 이렇게 거치대, 충전기용 거치대가 달려 있습니다. 오! 오! 자, 펜타 엑스 나인도 보여드리면 펜타 엑스 나인은 마이크랑 마이크로 오 핀 케이블 두 개랑 설명서. 자, 오, 없어요? 간단해요. 이렇게 수신기랑, 오? 여기서는 이걸 또 주네요. 이게 아마도 광 케이블일 거예요. 좀 더 빨리 빨리 전을 좀 더 전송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얘는 뭐 이렇게 열어주면 됐습니다. 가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게 펜타 엑스 십일, 왼쪽 게 펜타 엑스 나인입니다. 음, 뭐 이렇게 보면은 디자인이 많이 달라요. 전 단계임에도 불구하고 디자인이 꽤 많이 다른 모습입니다. 먼저 펜타 엑스 십일, 일레븐을 보면은 이거는 마이크가 이쪽에 꺾이는 부분이고 늘리는 거는 열로 늘리네요. 저 처음에 박스 봤을 때는 여길로 늘리는 줄 알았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고개를 꺾이는 그런 거였어요. 그리고 여기에 충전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여기는 충전 단자, 음, 스티커 떼요. 근데 이거 머리에 쓰는 건데 음, 몸에 조-, 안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얘는 또 눌리는 걸, 어, 얘는 여기도 있네. 여기 있네요. 얘는 이렇게 해서 해서 길을 하고 여기 밑에 버튼이 있어요. 아, 맞다. 펜타 엑스 십일도 여기 밑에 얘는 버튼이 이게 볼륨 조절 버튼, 볼륨 조절하는 게 버튼식인데 얘 이 펜타 엑스 십일은 저항식으로 되어 있어요. 저항식으로. 한번 수신기 볼까요? 수신기를 떼어대면 이게 그냥 플라스틱, 안에 별로 없는 플라스틱이고 여기에 광 케이블 넣는 것이랑 유에스비 마이크로 오 핀을 꽂는 그런 뭐 넣는 곳이 있어요. 근데 이게 좀, 좀 되게 싼 티가 나요. 가벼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되게 싼 티가 납니다. 뭔 느낌인지 약간 오시나요? 일단 좀 되게 싼 티가 나요. 펜타 엑스 십일 거를 보면은 여기에 충전 단자, 여기에는 수신기를 표시해주는 곳이 있고요. 바닥에는 고무 매트, 이거 고무 미끄럼 방지가 네 개 있습니다. 어, 별로 특별한 건 없어요. 그래서 얘는 일단은 만약에 게임을 하고 딱 걸어놓으면 끝인데 얘는 어디다가 보관을 해줘야 되는 게 엄청 크다고 봅니다. 가격 차이는 펜타 엑스 일레븐은 한 십오만 원, 십육만 원 하고 펜타 엑스 나인은 팔만 원, 구만 원 정도 하는 제품인데 거의 두 배 차이가 나요. 성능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외관적인 건 이제 다 봤고 이제 한번 성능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유선만 쓰시는 분들이 말하는 게 속도가 일단은 무선이 지금까지는 현재 기술로는 따라올 수는 없다라고 말하는데 한번 따라보겠습니다. 둘 다 칠 점 일 채널을 지원을 해요. 칠 점 일 채널이 뭐냐? 칠 점 일 채널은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음향 발원지가 일곱 개, 그러니까 일곱 개의 방향에서 한 곳으로 집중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이게 오 점 일이면 다섯 군데에서 한 곳으로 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일단 노트북을 가져왔어요. 성능용 노트북을 가져왔고, 연결하는 방법은 호맨, 자, 이거를 돌려 돌려서 이걸 어떻게 빼냐? 펜타 엑스 십일은 작년 팔월에 나온 걸로 알거든요. 작년 팔월에 나왔는데 이게 작년 팔월에 나왔는데 좀 마이크로 오 핀을 쓴다는 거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어차피 연결하면 그만이기 때문에 얘는 뒤에다가 연결을 하네요. 뒤에다가 연결을 해주고 온오프가 켜져 있네요. 온오프가 켜져 있습니다. 오! 그러면 불이 들어옵니다. 간지가 납니다. 얘를 딱 켜서 여기도 전원 버튼이 있을 거예요. 이거를 눌러주면 됐다. 이렇게 양쪽에도 불이 들어옵니다. 아, 그리고 뭐야? 이거 눌리네. 눌러서 마이크를 온오프하는 그런 건가 봅니다. 자, 이렇게 다시 놓으면은 충전이 됩니다. 어, 충전을 할 때는 여기에 불이 깜빡깜빡 들어오고 여기에는 불이 안 들어온 것 같아요. 이제 펜타 엑스 나인은 요 수신기에다가 이거를 착하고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도 불이 들어오네요. 여기에. 여기에 불이 들어오고, 그럼 이제 헤드셋에서 엑스 나인에서도 불을 요거를 켜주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성능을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이 시간
이거는 이제 펜타 엑스 십일로 되어 있는 펜타 엑스 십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단순한
차이를 한번 느껴보시면 되겠습니다. 차이를 한번 느껴보시면 됩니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소리랑 거의 저는 일치하다고 봅니다. 지금 칠 점 일 채널도 켰습니다. 어, 뭐야.
따끔하지.
칠 점 일 채널도 같이 킨 상태입니다.
발사 지점과 뭐 차이가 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펜타 엑스 나인입니다. 펜타 엑스 나인을 이렇게 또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네? 약간 차이를 느낄 수 있으라고 이거는 오 점 일 가상 채널입니다. 아까는 칠 점 일이었고요. 지금은 오 점 일 가상 채널입니다.
따끔하지. 난 죽어놨다.
거의 뭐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되죠. 거의 차이가 없어요. 얘로 해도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딱히 차이가 없는데 음질이 조금 적습니다.
자, 이제 오늘 정리를 하면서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자, 펜타 엑스 일레븐 먼저 네 시간 충전으로 스무 시간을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칠 점 일 채널을 지원하고요. 진동을 극대화한 프로게이머 전용 오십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 드라이버 탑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탈착형 마이크를 설정해 놨죠. 이제 그리고 이제 약간 제가, 제가 느꼈을 때는 이 품질이 좀 좋은 것 같아요. 뭐였냐, 이 요거에 약간 가죽이 좀 편하더라고요. 편한 건 편한 거고, 이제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이 마이크, 마이크가 좀 그랬죠? 마이크가 좋은 느낌은 아니었고 낄 때도 엄청 세게 꽉 껴야 되기 때문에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마이크는 그냥 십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 그리고 이제 저는 이것도 좋았어요. X, 펜타 엑스 나인은 이게 볼륨 조절이 버튼식이었는데 얘는 저항식이라서 얘는 좀 좋았다. 그거 빼고 이제 간단합니다. 끝이에요. 자, 그래서 십오만 원대 거치형 충전형 무선 헤드셋, 게임에만 집중하실 분은 아주 추천을 드리는 제품이에요. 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만나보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